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힐 밴 대박, 힐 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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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 새끼 오만하면 싹 다 일벤이네.
천천히 천천히. 시간 벌었다, 시간 벌었다.
메인 오십, 메인 오십, 메인 오십이야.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응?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아니 나 사천사백인데 왜
적의 공격까지
형 한줄.
영토를 잡아주는 거야?
형, 나도 어제까지만 해도 사천삼백팔십이었어.
어제까지만 드립이 아니라 난 지금 사천사백인데 왜 사천구십을 잡아줘?
어쩌라고. 분리자한테 가서 따져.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게.
우리한테 안 물어보면 어떻게 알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왜 이렇게 알려줘야 돼?
싸우지 말고 침착해봐 침착해봐 침착해봐.
왔어 갖다 얘기를 하든가 그럼.
사, 삼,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이팅.
저기 조합 먼저 확인해줘요.
맥크리 맥메인 듯?
무사히 돌아가.
우리 맥메이
사실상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데? 그냥 자리 내준 거 아닐까?
싫은데?
새로운 수비 지점.
자리 내준다고 형? 백인데? 내줘야 되지 않겠나?
괜찮을 거야.
돌진 밖에 빠지는데.
다필이야.
나이스.
뒷라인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막았어 버려.
오케이.
준비하자. 앞에 앞에 하나 있는데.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괜찮아.
이거 나 카운터 메이 좀 써줄게.
어?
아 빨리 준비할 거야.
삼 층 온다, 삼 층 온다, 삼 층 온다. 이거 라인 봐봐, 라인 봐봐. 이거
나이스.
나이스.
빠졌거든.
메이고 잘 들어갔다.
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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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만해. 다 딸만해, 다 딸만해.
라인벤 라인벤 라인벤.
다, 다, 나 이거 살거든? 난 살거든?
나온다 나온다 안 나온다.
이거 봐주면?
나 살릴 수 있나?
천천히 해봐.
라인 살.
천천히.
계속 해, 계속 해봐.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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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앞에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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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스킬 없어.
방금 채워줄게 메이.
이거 메이 벽 온다, 벽 온다. 내가 계속 올릴게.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메이컨.
나이스.
상대 메이
방벽이
이라고.
디바죠.
라인, 라인, 라인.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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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나이스.
잘 갈랐대?
응?
어 라인님?
아니네.
어, 라인아.
뭐야, 벽이 부서졌어.
라인님 정면 와봐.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그냥 살기만
할만해 할만해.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오면
해달라니까.
우리 공 많아 우리 공 많아.
공줄게. 삼 층이야, 삼 층이야?
아 형들 미안, 벽이
나이스, 이거.
나이스 한조.
부서졌어.
넌 강해졌다.
아, 이거 겹쳤다. 이거 내가 먼저 쓴다 했는데.
야, 잘 올렸어.
아나 아나 라인 힐 밴 아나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나이스, 우리 하나 살았.
오케이 나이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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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하나 제야가?
내가 계속
오케이.
네.
나온다.
안 아필.
일 점 오 일 점 오 민다.
근데 메이 벽 빠졌어.
벽 빠졌어.
괜찮아, 괜찮아.
일 점은 가줄게.
천천히 하면 돼.
라인, 라인, 라인. 이랑 하나만 힐 밴 대박, 힐 밴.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싹 다 힐 밴.
힐 밴 대박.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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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시간 벌었다, 시간 벌었다.
메인 오십, 메인 오십, 메인 오십이야.
맥크리 컷.
오케이, 나이스.
아, 좋았어.
공 쓰지 마요, 공 쓰지 마요.
나이스 맞돌진.
나이스 컷.
올렸거든, 벽, 정면은.
나이스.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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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막았죠, 윈스턴?
오케이.
응.
좀 때려.
얘긴데 이거.
근데
A 거점을
아, 벽 바로 푸로 쓰면 되니까, 이거. 자, 일단
젠야타 있다.
벽을
들어갈 테니까, 벽
야타, 야타.
시그마.
준비해줘요.
메이 있나? 라인님 그냥 빼봐요.
메이 있다.
라인님 그냥 빼봐요.
메이 정면.
라인님 방벽 관리해봐요 그냥.
방벽 관리 좀, 방벽 관리하고, 들어가서 벽 한번 뺐어요.
이거
이거 제가 저, 제가 벽 뺄 테니까 그냥 님 천천히 들어와요. 간다. 나 해줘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벽을 내가 빼야 돼.
아니 아니라고요 아니라고. 갈게요.
야, 벽 붙어, 벽
메이 있다. 메이 메이 갈렸어. 우리가
이거 바로
붙어, 벽
갈렸어.
들어. 이거 다음 턴 들어갈게.
붙어. 방벽 관리 좀 하고, 방벽 관리 좀 하고.
이거 들어간다. 들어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탱 갈랐어 탱 갈랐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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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라라라라라라.
저한테 두 명, 저한테 두 명, 이거 바로 화면 이거.
시그마 와피 시그마.
시그마 제요, 시그마 제요.
저한테 두 명, 저한테 두 명. 그냥 오는 거 잡으면 이겨요. 오는 거 잡으면 이겨요.
애쉬 밴 애쉬 밴 애쉬 밴 애쉬 밴 애쉬 밴.
뒤에 메이.
잡아봐, 잡아봐.
아나님 앞으로, 아나님 앞으로 좀 땡기시면 될 것 같은데.
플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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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리원.
거점 먹어 뭐해.
애쉬 포인트.
거점, 거점, 인정.
메이 헤드 압박인데?
아니다, 메인님은 왼쪽에 벽 쳐줄래요? 아, 아니면은 그렇게 해도 되고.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개시하십시오.
루시 재웠어. 루시 재웠어.
이 층 견디인데?
어, 나이스. 돌진 박을게.
기아집 이 층. 이거 브리아 이거 안 보인다.
오케이.
나이스.
라, 메이 정면 메이 정면 가자.
하나 나이스.
이 층, 이 층 밀어주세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메이 정면이야 메이 정면이야.
이 층 밀어주세요. 이 층 밀어주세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메이 정면이야 메이 정면이야.
이 층 밀어줘, 이 층 밀어줘,
바로 올라가 바로 올라가 바로 올라가 바로 올라가 바로 올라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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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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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밀자. 라인, 라인,
브리
일 점 일 점.
라인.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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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벤 브리벤 브리벤.
나이스. 거점 밟아줄래요? 거점 밟아줄래요?
시그마 잡자. 시그마 잡자.
이거 이거 병 막았다. 그 망치 막았다. 메이 열었어.
메이 일 점 아니 애쉬 일 점 오 애쉬 일 점 오.
메이 개피 메이 컷.
나이스 지지.
나이스, 지지.
굿.
와, 그마 먹고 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도움이 될 거야.